사도행전 16장 22절로 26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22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을 합시다. 사도행전 16장 22절부터 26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을 합시다. 시작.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오늘 찬송 생활의 능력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아시아로 복음을 증거하기를 원하여 나갔지만 하나님의 성령이 그 길을 막으시고 그리고 유럽을 향하여 복음을 증거하도록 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 대한 분명한 계획과 뜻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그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과 뜻을 알고 그리고 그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뭐냐? 하나님의 뜻을 알고 순종하고 나머지 모든 내가 할 수 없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신뢰하는 것, 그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것을 항상 한결같이 주변 사람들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그러기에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조건이 있다면 하나님이 무엇을 내게 요구하시고 있는지, 지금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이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성령의 음성을 사모하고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많은 환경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기를 원하시는지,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눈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모르고 우리가 인생을 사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고집이고 그것이 불순종의 일들입니다. 그래서 이번 금요일 우리 성령 예배 때서부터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성경의 인물들은 그 분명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알고 그대로 순종을 해 나갔습니다. 그것이 신앙생활이고요. 그 순종을 하면서 얻어지는 놀라운 결과들을 갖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지금 바울과 실라가 유럽으로 들어가서 첫 번째 도시였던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증거합니다. 근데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그 복음을 증거하는 가운데 귀신 들린, 그러니까 점치는 귀신이 들린 한 여종이 쫓아다니면서 괴롭힙니다. 우리에게 도전하는 많은 악한 영이 있습니다. 그 악한 영을 쫓아내는 것, 그래서 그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이것이 우리가 살아야 될 이유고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기에 우리에게 도전하는 악한 영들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것이 필요하죠. 그래서 어떤 때는 점치는 귀신이 도전하고 또 어떤 때는 우리의 마음도 육체도 더럽히는 귀신이, 음란하게 만드는 귀신이, 또 악한 귀신이 도전할 때도 있습니다. 거짓말하는 영이 도전하기도 하고 또 자살하게 만드는 그런 악한 영의 도전들도 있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의 도전들이 있을 때 그것을 분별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쫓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점치는 귀신이 들린 여종이 계속적으로 쫓아다니면서 괴롭히는 상황 가운데 그 귀신을 쫓아냅니다. 우리가 이 점치는 귀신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점치는 귀신이 권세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런 걸 한번 거술을 해봐야 되나요? 권세가 있다 없다? 있습니다. 무슨 권세가 있느냐? 우리 인생은 과거, 현재, 미래가 있잖아요. 그런데 점치는 귀신은요, 과거와 현재를 알아요. 미래는 몰라요. 왜 미래를 모르냐? 미래는요, 누구도 몰라요. 우리의 미래는 오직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유일하게 하나님만이 계획하시고 하나님만이 진행하시는 거예요. 아무도, 아무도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무엇인가를 만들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의 미래는 우리의 지금 현재가 만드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느낌이나 우리 주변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것도 아니에요. 오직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계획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걸음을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도 몰라요. 세상 누구도 몰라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미래를 향해서 느낌을 갖는 것을 이제는 끊어버리십시오. 내 미래가 이럴 것 같다, 뭐 내 자녀의 미래가 이럴 것 같다, 이런 느낌들 다 끊어버리십시오. 그 느낌으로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나의 지금 과거와 현재의 삶의 진행으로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나의 미래는 하나님이 만드십니다.
다시 한번요. 나의 미래는 하나님이 만드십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미래를 어떻게 만드시냐? 예레미야 29장 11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여호와의 말씀엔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아나니 너희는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이 평안이란 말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피스, 평화라는 말과 형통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너희의 미래는 형통이다. 재앙이 아니라 너희의 미래는 미래와 희망, 소망을 주는 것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미래를 좋으신 하나님이 형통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소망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과거, 현재의 연속으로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고 내 느낌도 아니고 내 주변이 무엇인가를 영향을 주는 것도 아니고요. 유일하게 나의 미래는 하나님이 만드십니다. 사람도 모르고 귀신도 모르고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럼 점치는 귀신 들린 자는 무엇을 아느냐? 우리의 과거와 현재를 알아요. 그러니까 만나면은 점치는 귀신은 우리의 과거를 말합니다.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야, 내 과거를 아무도 모르는 과거를 어떻게 알지? 그래서 무슨 생각을 하느냐? 이렇게 과거를 아는 이가 내 미래도 알겠지 해서 점을 치는 거예요. 미래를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미래에 대한 내용들을 들어보면 다 뭐예요? 두렵게 만드는 거예요. 너 이거 조심해야 된다, 저거 조심해야 된다. 다 부정적으로 만들어 놓는 거예요. 사람은요, 누구든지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염려가 있어요. 안 살아봤으니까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그래서 그 두려움을 이용해서 사람을 결박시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과거 여러분들이 점을 봤다면 예수 십자가로 그 모든 죄가 용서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다시는 점 보지 않는 것. 왜? 내 미래는 그런 귀신 따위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나의 미래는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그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이 그 바울과 실라의 전도하는 일들을 방해할 때 쫓아버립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더 이상 점을 칠 수 없게 되니까 그 상관이 그를 통해서 무엇인가 재물을 얻으려고 했던 일들이 중단되고 나니까 이 바울과 실라를 고발합니다. 그래서 매로 치고 깊은 옥에 가둡니다. 로마의 옥은요, 지상에 없어요. 지하에, 지하 1층, 2층, 3층, 4층. 그러니까 이게 깊은 옥이라고 하는 것은 지하 4층까지 내려간 거예요. 매우 맞고 착고에 채워서 깊은 옥에 가둬집니다. 근데 깊은 옥에 가둬지고 난 다음에 이 바울과 실라가 뭐라느냐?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아마 이 기도하는 일들을 통해서는요, 거기 있는 죄수들이 많이 들었던 내용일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거기 들어가면 힘드니까 기도하겠죠. 기도하는 내용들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아, 기도하는구나. 또 누구 믿는 사람 또 들어왔나 보나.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들이 성경을 보니까 찬송하기 시작합니다.
아마 거기서도 그 찬송 소리, 노래 소리를 들었을 것입니다. 어떤 단조의 슬픈 노래, 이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뭐 이런 식으로 찬송하는 소리를 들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오늘 성경에 보니까 25절에 그 찬송 소리를 죄수들이 듣더라. 이 원어는요, 귀담아 듣기 시작했어요. 이상하게 여기며 듣기 시작했어요. 지금 이거는 단조의 찬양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장조의 찬양이었어요. 막 씩씩한 행진가 같은 찬양이었어요. 야, 어떻게 이 깊은 감옥에서 저렇게 매를 맞고 어떻게 이런 귀한 찬양이 올라올까? 그러면서 그 죄수들이 듣기 시작할 때 그 찬송을 하나님도 들으셨어요. 그리고 마침내 어떤 역사가 나타납니까? 우리 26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6절 같이 한 목소리 시작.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니까 옥터가 열리고 또 매인 것들이 다 풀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찬송 생활의 능력이에요. 우리가 찬송을 많이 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가능하면요, 여러분들이 단조의 찬양, 좀 슬픈 리듬의 찬양 말고 장조의 찬양, 막 힘차게 그런 찬양을 많이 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쁠 때는 기쁠 대로 찬양하지만요, 슬플 때, 힘들 때, 그럴 때 주변에서 야, 누가 여기서 찬송할까 할 때 그때 우리가 찬송하면 주변 사람도 듣고 하나님도 들으시는 역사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다윗의 특징이 뭐냐? 다윗은요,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냥 찬양하지 않았어요. 항상 찬양했어요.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34편 1절로 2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지금 다윗이 뭐라고 말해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항상 찬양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시는요, 아비멜렉한테 미친 짓 하고 나오고 난 다음에 부른 찬양이에요. <laughs> 부른 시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 꼴하면서 살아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지 않았겠어요? 다윗은요, 이 블레셋하고의 전쟁에서 골리앗을 죽인 장수입니다. 그런 위대한 사람이 지금 블레셋의 왕이었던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척하고, 성경에 보니까 수염에 온 침이 다 묻었다 그랬어요. 막 입 벌리고 침 질질 흘리면서 미친 척하고, 아, 그렇게 하고 야, 저런 미친놈을 왜 데리고 왔냐, 내보내라. 그래갖고 살아나온 거예요. 정말 궁색하게 산 거죠. 근데 그런 궁색하게 산 상태에서 지금 다윗이 찬양, 내가 하나님을 항상 송축합니다. 이 찬양 나올 것 같습니까? 웬만하면 안 나올 거예요. 감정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건 믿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의 감정을 따라 하나님께 나가는 자가 아니라 믿음을 따라 나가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나가서 하나님을 찬양했더니 그 찬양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더라는 거예요.
자, 찬양의 능력이 뭡니까? 우리가 찬양하면요, 하나님 그 찬양 가운데 거하십니다. 시편 22편 3절, 이것도 다윗의 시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아멘. 우리가 찬송해야 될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우리의 찬양 가운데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몰라요. 우리의 찬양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말하면요, 우리가 찬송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현장 가운데 오세요. 하나님을 우리의 집에 심방하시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 딴 거 없어요. 우리가 찬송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찬송하면 그 현장에 하나님이 임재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의 가정에 우리가 찬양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그 가정에 오시는 거예요. 이 지금 옥터에 찬양을 하기 시작하니까 하나님 그 옥에 임재하셨어요. 하나님이 임재하니까 그 옥이 옥이 아닌 거예요. 거기서부터 옥에 묶였던 모든 것이 벗겨지면서 놀라운 것은 그 간수가 회개하고 마침내 거기서부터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 그게 옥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어려운 환경에 터전 그런 어려운 문제의 사람들 가운데 묶여있다 할지라도 찬송하면 하나님이 오셔서, 하나님이 오시면 성도와 하나님이 있으면 거기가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거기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내 삶에 하나님을 초청하는 방법, 내 삶에 하나님을 심방 오시게 하는 방법, 이게 찬송이에요. 단 찬송할 때 감정에 따라 하지 마십시오. 좋으면 좋은 감정으로, 싫으면 싫은 감정으로, 막 기쁘면 기쁘게, 힘들면 힘든 감정으로. 아니에요. 그건 찬송이 아니에요. 찬송은 하나님을 향해서 항상 믿음으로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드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찬양을 해서 우리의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서 이번 오베데돔 기간 동안에 저는 여러분들의 가정마다 하나님이 오셔서 심방하셔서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하시고 그 가정이 하나님의 가정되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회사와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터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 하나님께 올려드리고.